안녕하세요. 고단백 국민간식 번데기 요리를 한번 해볼게요. 재료는 번데기하고 파, 홍고추, 청고추, 그 다음에 코인 육수 하나, 맛소금 약간, 꽃게 간장 한 스푼만 넣겠습니다. 자, 번데기를 넣고요. 물을 삼백만 넣겠습니다. 코인을 한 개 넣으시고요. 좀 끓여주세요. 자, 번데기가 이렇게 끓고 나면 파, 맛간장, 꽃게 맛간장입니다. 그 다음에 맛소금 약간, 이렇게 하시면 끝입니다. 기호에 맞게 맵게 먹는 사람은 땡초 넣으시면 되고요. 덜 맵게 먹는 사람은 그냥 풋고추 넣으시면 됩니다. 안 넣으셔도 됩니다. 양념만 이것만 하셔도 번데기의 구수한 맛 때문에 너무 맛있어요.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 보세요.